남편 어디 갔어?
벌써 떠난 거예요?
설마 얘기도 안 하고.
어디 갔을까?
아유, 일찍 또 일어나요.
왜 안 꺼져?
아, 거실, 거실에서 주무셨구나.
아, 어, 거실에다 침대를 두고 여기서 자네.
아, 각방을.
나 출근해야지.
아, 몇 시인데?
여섯 시.
이 분만 더 잘게.
아, 뭘 이 분만 더야. 일어나.
음,
너 어제 술 먹었어, 너?
어,
먹었으면 취해야 될 거 아니야.
알았어, 미안해.
아이고.
와, 집에서 많이 먹었네.
어휴.
저래놓고 지금 치우지도 않고 잤어?
이 분만 더 잘게.
이 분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일어나라고.
아,
아, 여섯 시 반까지 출근을 해야 되잖아. 근데 지금 여섯 시잖아.
응.
빨리 일어나서 나갈 준비를 해야지.
사실 저는 이 분만 하면 좀 이 분 있다 깨우는데 짤없네요.
음.
이 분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바로.
아니, 왜냐면 이미 늦었어요.
아.
아,
한 시간 걸린다는데 여섯 시 반까지 출근이래.
아, 아, 술, 술 잘 깼어요.
아유, 술을 마셔가지고. <laughs>
근데 몸도 무거운데 일어나자마자 또 술 치워야 되니까.
술 먹고 그대로 누워가지고 자고 있는 모습이 좀 짜증이 났던 것 같아요. 보면 볼수록 참 복권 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.
왜요?
좀 맞았으면 좋겠는데 안 맞아가지고.
아.
안 맞아서. 한 번도 안 맞아서 복권 같다는 거죠. 한 번도 안 맞아. <laughs>
아침에 좀 웃으면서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.
어, 아내가 지금 불만이 많네.
지각이다.
어떡해요.
지각이네. 이십오 분 만에 어떻게 가.
근데 되게 여유 있지 않아요?
그러니까 왜 이렇게 여유 있어요?
<laughs>
성격이 남편이 좀 그런 것 같아, 그죠?
아, 스타일이 좀 느긋한 스타일이구나.
<laughs> 딱 그렇게 보여.
오늘 늦었잖아 지금. 어떻게 가려고 그러는데 지금.
택시 타면 되지. 안 늦었어. 택시 타면.
거기까지 가는데 이만 원 나와. 이천 원이면 가는 거리를 이만 원에 가는 걸 가는 게 말이 돼?
어, 열 배네.
아, 비싸긴 하다. 아깝다.
아니, 몇 번 안 탔으니까 그냥 이제 줄이면은 저거 할 거 아니야.
이제?
어.
내 카드 알림 울린 거 반이 다 네 택시비인 거 알아?
그럼 그거는 내가 너 카드 쓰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.
말을 그따구로 해.
아니, 어떻게든 회사에는 출근을 늦으면 안 되는 거고.
돈을 벌러 가는 사람이 지금 돈을 쓰고 있잖아, 그렇게 흥청망청. 일주일에 거의 한 네다섯 번 타.
아유, 저, 저- 저렇게 느리느리 준비하고 괜히 택시비 쓰고 이러니까 아깝죠.
제가 지금 현재 개인회생 중이라서 제 명의를 가지고 신용카드를 개통할 수가 없어서 와이프 카드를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쓰는 족족 와이프한테 다 걸려요.
아, 그래서 알람이 가는구나.
아니 근데 일주일에 네다섯 번이면은 거의 뭐 매일 탄다는 얘기 아니야?
매일 타는
다요, 다.
네.
에?
예, 거의 하루 빼고.
네.
하루 빼곤 다 타고.
조금만 부지런했으면 택시 안 타도 되는 건데 지금 왜냐면 여유가 많은 것도 아니고 어렵다는데 택시 타는 사람도 습관이에요.
맞아요.
그 조금만 부지런했으면 이만 원 아낄 수 있잖아.
맞아.
저 교통비만 줄여도 한 달에 얼마야.
안녕하세요.
최근에 일이 바빠지니까 늦잠을 자고 지각하지 않으려면 택시를 타야 되고 그게 이제 반복됐던 것 같아요.
아니, 뭐, 어디 직장인데 왜 이렇게 일찍 가요?
제가 하고 있는 일은 전문 건설업의 안전 담당자로 일을 하고 있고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
아.
아니, 열심히 일하는 건 참 너무 멋있는데 제 시간에만 가면 얼마나 좋아.
그래, 열심히 일하는 건 좋은데 그만큼.